안녕하세요. 머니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지금 20, 30대 왜 주식을 안 하면 안 되는 시대에 살고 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역사를 보면 기존의 질서나 법칙이 바뀌고 새로운 세상이 올 때 사람들의 계층 이동이 일어납니다. 상류층, 중류층, 하류층이 다시 뒤섞이면서 자리를 잡는 거죠. 변화를 잘 따른 사람은 부유층이 되고 적응하지 못한 사람은 빈곤층으로 내려가고요. 그때 결정된 계층은 웬만해서는 바뀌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20, 30대가 살아갈 시대에서 그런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근로의 가치가 하락하고 돈을 버는 중심이 자본소득으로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부자들은 일해서 돈을 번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상속을 빼놓고 보더라도 76%가 부동산 같은 실물 투자를 꼽았고요. 주식, 금융을 이용한 비율도 22.3%에 달합니다. 반면에 근로소득은 14.2%에 불과하죠. 이런 경향은 선진국일수록 더욱 두드러지는 특징이 있는데요. 우리나라도 선진국에 진입을 하면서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분명 나라는 더 부자가 됐다는데 내 임금은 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부자들은 그들의 세계에서 더욱 더 잘 살게 되죠. 선진국이 되기 전에는 근로자와 자본가가 함께 소득을 늘려갔습니다. 근로자가 열심히 일하고 회사에 돈을 벌어주면 회사는 다시 근로자의 임금을 올려주고 그 힘으로 다시 근로자는 생산성을 높여나갔죠. 그런데 이런 아름다운 순환은 선진국이 되고 사람의 생산성이 한계에 달하면서 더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럼 이제부터 하려면 기술 개편, 체계 개편, 시스템 구축, 이런 회사 측의 역량 강화로 효율을 높여야 됩니다. 그럼 이제부터 성장은 전적으로 회사의 몫이 되는 거고 더 이상 근로자에게 임금을 올려줄 필요가 없는 거죠. 전체 성장에서 근로가 차지하는 비중이 줄어드는 거예요. 과거 세대는 근로 중심의 시대였기 때문에 그냥 주어진 대로 열심히 일하면 그걸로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20, 30대가 진입하는 이 시대는 근로로 돈을 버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득은 부족하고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느끼고요. 심지어 부모 세대보다 가난한 첫 세대가 될 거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이 세대들이 과거 어느 세대보다도 오래 살 거라는 거예요. 최초로 100살까지 살 거라는 말도 있어요. 오래 산다는 거 분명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 사회 시스템이 과연 오래 사는 거에 대한 대비가 되어 있느냐를 봤을 때 그게 아니란 거죠. 우리는 수백 년 동안 60세 시대를 살아왔어요. 사람이 60세까지 산다는 걸 가정하고 모든 시스템을 정착시켜 왔습니다. 태어나서 20살까지는 공부하고 30살 전에 사회에 진출해서 일을 하고 결혼해서 자식을 2명 이상 낳고 50세, 60세가 되면 은퇴해서 남은 여생 길어야 10년 이내를 자녀의 부양을 받으면서 사는 걸 가정해서 만들어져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나온 게 국민연금이에요. 자식이 부모를 부양하는 시스템을 국가가 공공의 영역으로 끌어들인 거예요. 그런데 수명이 늘다 보니까 국민연금 납부자 입장에서 봤을 때 내 부모를 부양하는 기간이 10년에서 40년으로 늘었습니다. 이제 부모가 100세까지 살면 나는 70살이 될 때까지 부모를 부양해야 돼요. 예전 같으면 내가 인생을 끝마칠 나이에 부모를 부양해야 되는 거죠. 지금 40, 50대도 마찬가지로 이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아직 괜찮아요. 이때는 그래도 출산율이 2명을 넘었거든요. 자녀 2명이 각자 1명의 부모를 봉양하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20, 30대는 출산율 1명의 시대예요. 1명이 2명의 부모를 부양해야 되니까 부담이 2배로 늘어난 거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지금 20, 30대가 0.6명을 출산하고 있어요. 그럼 1명이 3명, 4명을 부양해야 하는 시대가 오는 건데요. 국민연금 제도상 이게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20, 30대 분들은 국민연금을 가장 열심히 내고 혜택은 가장 적게 받는 최대 피해자가 될 거예요. 연금은 열심히 내서 윗세대를 부양해 놨는데 정작 자신은 노후가 됐을 때 누구의 부양도 받을 수 없고 내 인생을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첫 세대가 되는 거죠. 여기서 또 끝이 아닙니다. 제가 노동의 가치가 떨어졌다고 말씀드렸죠. 20, 30대는 일할 수 있는 기간도 더 줄어들 거예요. 근로자의 생산성이 경제 수준을 따라가지 못하면 생산성이 높은 직원을 제외한 나머지를 내보내게 돼요. 그걸 시스템화한 게 나이 들어서 생산성이 떨어진 직원을 빨리 내보내는 거고요. 이제 50세 전후로 더 빨리 내보낼 거예요. 그렇게 여러 가지로 힘들게 하니까 더욱 출산을 안 하게 되고 사회적으로 악순환이 이어지는 거죠. 일해도 돈 벌기 힘들고 일하는 기간도 줄어들고 거기에 오래 살기까지 하고 부양에 대한 부담은 더 커지고 정말 설상가상인 거죠. 그래서 정부가 이런 사태를 예측하고 대책을 마련한 게 있습니다. 삼중연금 시스템인데요. 국민연금으로 어차피 부족하다면 여기에 퇴직연금이랑 개인연금을 추가하는 거예요. 국민연금 위에 퇴직연금, 퇴직연금 위에 개인연금을 올려서 삼중연금 시스템으로 우리의 노후를 안정시키자는 거죠. 그럼 우리는 퇴직연금과 개인연금에 기대야 되는데요. 그래서 정부가 퇴직연금과 개인연금에서 주식 투자를 할 수 있게 해주고 여기에 정말 큰 세제 혜택을 줬습니다. 이 신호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개인연금과 퇴직연금을 하는 사람에게 1년에 16.5%의 세액공제를 해주고 투자 기간 중에 나오는 모든 수익에 대해서 세금을 면제해 주잖아요. 왜 세금 걷기 좋아하는 정부가 이런 파격적인 세제 혜택을 주느냐, 왜 이렇게 필사적이냐 하면은요, 정부는 이미 아는 거죠. 지금 세대가 은퇴를 하고 나면 앞으로 남은 40년 내지 50년을 누구의 도움도 받지 못하고 홀로 서기를 해야 되는데 정부가 이런 사람들을 도와줄 자신이 없으니까 국민 각자가 투자를 해서 어떻게든 노후에 쓸 수 있는 자금을 마련하라는 겁니다. 100세 시대, 각자 도생, 이 모든 것들이 지금까지 우리가 걸어본 적이 없는 길이고요. 지금 20, 30대를 대상으로 최초로 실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정부의 움직임을 미리 알게 된 현명한 소수들이 내가 제대로 된 노후를 보내기 위해서는 재테크밖에 길이 없구나라는 걸 알고 주식 투자를 시작한 거고요. 그래서 지금 주변에서 보이는 투자 열풍이 괜히 일어난 게 아니라 따지고 보면 이런 세상의 커다란 변화 내지는 흐름에 영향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주식 투자를 꼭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 딱 받는 느낌이 주식 투자 굉장히 어렵잖아요. 이 어려운 걸 국민 모두가 다 해야 된다? 그럼 정말 난감해 보이죠. 하지만 다행히도 세상은 그렇지가 않아요. 모든 사람이 다 해야 될 정도로 필수가 됐다면 그만큼 더 쉬운 길도 열립니다. 7, 80년대 금리가 20, 30%를 넘어가던 시대에는 저축이 미덕이었고요. 저축만 하면 돈이 벌리는 시대였어요. 예금이라는 것도 우리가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줘야 되는 건데요. 빌려달라는 곳마다 신용이 다르고 이자가 다르고 하니까 그게 너무 어렵죠. 그래서 모든 국민이 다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표준화시켜서 공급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은행이 등장하고 은행이 돈을 받아서 대신 빌려주고 이자를 돌려주는 거예요. 이제는 주식 투자를 해야 돈이 벌리는 시대가 됐고요. 그 옛날 은행에 예금하는 것처럼 주식도 예금하듯이 살 수 있는 여러 쉬운 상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산운용사가 ETF를 만들어서 우량한 시장 전체를 따라가게끔 표준화를 시켜놨고요. 그렇게 해놓으니까 이젠 옛날처럼 개인이 일일이 종목을 고르고 분석해야 하는 어려움이 없고요. 누구나 예금하듯이 쉽게 주식 투자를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세상에 돈은 계속 늘어나고요. 우리는 그 돈을 어딘가에서 계속 벌어야 됩니다. 과거에는 근로와 예금이 주된 돈벌이 수단이었지만 이제는 그게 투자라는 시장이고요. 그것을 쉽게 할 수 있는 시대가 이제 막 열렸습니다. 그럼 세상의 큰 흐름에서의 부는 점점 더 이쪽으로 쏠릴 거예요. 그래서 이 흐름에 빨리 올라타는 사람이 시대 정신을 빨리 찾는 거고 새롭게 구성되는 부의 계층에서 윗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일할 수 있는 기간, 영역 다 줄고 있어요.
기계와 인공지능이 빠르게 대체하고 있습니다. 산업혁명 이후에 처음에는 농업 인구가 줄어들었죠. 옛날에는 한 사람이 끽해야 2명의 식량을 생산했는데 그럼 전체 인구의 50%가 농사를 지어야 조달이 가능해요. 그런데 지금은 한 사람이 10명의 식량을 생산합니다. 그럼 10%만 농사 짓고 나머지 사람들은 2차 산업인 공장에 가서 생산활동을 하죠. 그런데 이것도 20세기 후반으로 오면 기계화로 대체되면서 공장에도 사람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게 지금 3차 산업인데요. 지금도 기술이 발전하고 AI가 보급되면서 빠르게 일자리가 대체되고 있죠. 사람이 이렇게 계속 일자리에서 밀려난다면 아직은 그래도 젊은 세대 40대까지는 사람이 일하는 게 효율이 있어요. 하지만 그 이후부터는 사람보다는 인공지능이나 기계가 일하는 게 더 낫기 때문에 이제 50살만 되면 빨리빨리 퇴직시키잖아요. 세상은 그런 효율을 중심으로 굴러갈 수밖에 없고 앞으로 점점 더 퇴직 연령이 빨라지고 일자리는 줄어들 겁니다. 그럼 나는 노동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어떻게 하지? 그 해결책이 주식시장이에요. 주식을 사면 주식을 산 만큼 기업이 내 것이 되는 거고요. 그럼 나는 생산수단을 보유한 기업과 같이 가는 거죠. 그렇게 하라고 정부에서도 밀고 있는 거고, 퇴직연금에 주식을 넣을 수 있고 연금저축에도 주식을 넣을 수 있고, 이렇게 계속 우리 사회가 주식을 해라 해라 하면서 푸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흐름을 우리가 빨리 캐치를 하고 우리 대신 일을 해서 앞으로 부를 가져갈 인공지능, 로봇, AI 이런 것들을 소유한 기업을 내가 소유해서 새로운 시대에 부를 차지하는 기업과 함께 가야 됩니다. 그게 주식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고요. 오늘 말씀드리는 핵심이에요. 주식 투자를 옛날처럼 싼 값에 사서 비싼 값에 팔아서 차익을 먹겠다라는 도박 같은 마인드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미래의 나를 위해서 대신 일해줄 사람을 보유하는 거라고 생각하시고 그런 마음으로 주식 투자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20, 30대는 다른 세대보다 정말 유리한 게 앞으로 남은 시간이 많아요. 그리고 AI나 기계가 주도하는 기업들이 돈을 벌어들이는 건 이제 막 시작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한국인이지만 미국의 투자가 가능합니다. 뛰어난 기술을 보유한 전 세계 기업이 다 미국에 있고요. 그래서 미국의 기업들과 한편이 돼서 미국의 기업이 벌어들이는 수익을 모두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거죠. 주식 투자는 바로 그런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 20, 30대 여러분은 지금이 가장 어려운 시기지만 그만큼 더 많은 기회를 갖고 있고요. 가장 투자를 잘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어려운 세상을 잘 극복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위기는 또 다른 기회란 말, 바로 여러분에게 적용되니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모두 감사합니다.